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세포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왼쪽과 오른쪽에 지금 세포가 보이고요. 왼쪽 그림 봤을 때 어떤 정형화된 형태가 아니로 좀, 좀 둥글둥글하죠, 그죠? 어, 여기 이제 동물세포 그림인 거죠? 어, 동물세포 그림인 거고. 됐죠? 오른쪽에 좀 정형화돼 있지, 좀 딱딱 끊겨 있죠, 그죠? 될까? 여기 이제 식물세포인 거지. 물론 이렇게 그림으로 어, 형태 크게 보지 않고 세부적으로 엽록체나, 됐지? 세포벽이 있으면 식물세포인 거죠. 그렇게 구분해도 되고. 될까? 일단 우리 한 번씩 볼까? 지금 이, 삼, 사, 오, 칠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됐죠? 이름부터 좀 봐야겠네. 그죠? 일단 일 번은 핵이죠. 됐죠? 핵막, 인이 있고요. 원래 하나 더 들어가 있어야 돼. 염색질. 염색질. 됐죠? 핵에 있는 막이 핵막이고 가운데 시커먼 데가 이제 인인 거고요. 인 주변이 염색질인 거지. 그림상에서 요 부분이 이제 핵막인 거고, 구멍 뚫린 게 이런 데가 이제 핵공인 거고, 핵공. 될까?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요거, 이거 인인 거지, 인. 됐죠? 그 다음에 인 바깥쪽, 이쪽이 이제 염색질인 거지, 염색질. 염색질은 염색사로 되어 있는 거고. 그 정도. 됐죠? 이 번은 알이알, 에스이알. 자, 쌤이 수업 시간에 이알. 뭐라 찍어? 소포체, 소포체. 그죠? 어, 이알이고요. 이알이고요. 소포체입니다. 소포체. 됐죠? 그 다음에 알이알이 거친면 소포체, 에스이알이 매끈면 소포체. 됐죠? 그 정도. 기능들은 밑에 문제 풀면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 번 볼까? 삼 번. 자, 삼 번 그림 보일까? 납작한 주머니 보자. 납작한 주머니. 자, 주머니 여러 개 포개져 있는 거고, 주머니와 주머니 사이에 연결되어 있진 않아요. 됐죠? 납작한 주머니를 시스터나라고 하는데 그 이름은 잘 몰라도 되고, 이거 이제 골지체죠. 골지체. 그죠? 골지체. 수업 시간에 Golgi apparatus, Golgi complex 뭐 이렇게 배웠을 거야. 됐죠? 골지는 사람 이름이고요. 사 번에 어, 점 같은 거 가르친 거야. 점 같은 거. 어, 리보솜이죠. 소포체에 붙어있는 점 같은 거야. 거친면 소포체에 붙어있는 점 같은 거죠. 리보솜. 그죠? 리보솜. 또 리보솜은요, 이렇게 소포체에 붙어있을 수도 있고, 주변에 이렇게 따로 뭐 점 이렇게 뭐 점 같은 게 막 보일 수도 있어. 뭐 이런데 막 보일 수도 있어요. 따로따로 단독으로. 될까? 리보솜. 그 다음에 오 번에 자, 그림 볼까? 저렇게 꼬불탕 꼬불탕 돼 있죠? 마치 핫도그 같은 그런 느낌 있죠? 요거 미토콘드리아. 미토콘드리아. 될까? 쌤이 기능은 문제 풀 때 한다고 했습니다. 됐죠? 그 다음 육 번에 보일까? 오른쪽에 식물 세포에만 있는 거야. 동전 모양이 막 겹쳐져 있고 연결돼 있죠? 요거 엽록체.
엽록체. 됐죠? 괜찮을까요? 자, 계속. 그 다음에 칠 번 갈까? 둥그란 빈 공간이 있네. 주머니 같은 거네? 요거 액포. 액포. 액체 주머니라는 뜻이고, 좀 더 멋있게, 자, 중심액포. 정확하게, 그죠? 이렇게 구분하시고. 될까? 그 다음에 팔 번. 자, 세포에서 가장 바깥 같은 바깥, 그죠? 요거 세포벽이죠. 셀 월. 됐죠? 이렇게. 될까? 문제 없지? 그러면 차근차근 갑시다. 먼저 일 번부터. 자, 이 번이 소포체. 자, 문제 없고요. 일단 단백질과 지질 등 합성된 물질을, 됐죠? 삼 번이나, 자, 삼 번은 골지체지. 세포의 다른 부위로 운반하는 통로 역할. 자, 운반. 소포체의 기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운반. 맞죠? 맞습니다. 됐죠? 소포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운반. 됐죠? 굳이 구분하면 어, 거친면 소포체가 있고요. Rough 이알. 얘는 주로 이제 단백질 운반인 거야. 됐어? 됐죠? 거친면 소포체에 붙어있는 리보솜에서 만든 그런 단백질을 운반하는 거거든. 그래서 수송 운반이 메인인 거고, 좀 둥글게 하면 뭐 단백질 합성에 관여 이런 말 써요. 됐죠? 그 다음에 smooth 이알, 매끈면 소포체는요, 지질 합성합니다. 지질 합성. 됐죠? 간단하게 얘는요, 수송 운반이 포인트고, 특히 좀 둥글게 하면요, 뭐 단백질 합성에 관여 이런 말 쓰면 되고, 에스이알은요, 지질 합성. 그죠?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이야. 어쨌거나 일 번은 맞고. 될까? 됐죠? 자, 이번에 삼 번이 골지체라고, 골지체. 자, 골지체 있죠? 그죠? 맞는 말. 이 번에서 자, 이알, 그죠? 거기서 운반된 물질을 가공, 포장해서 분비한다. 정확히 맞죠? 맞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말을 또는 뭐 분비, 저장 이런 말도 쓰고요. 됐어? 그 다음에 내보낼 때는요, 골지체에서 떨어져 나온 게 뭐냐면 분비소낭에서 분비소낭. 어, 정확히 말하면 얘가 이제 내보내는 거야. 분비소낭. 밖으로 분비하는 건 정확하게 분비소낭. 됐죠? 골지체 크게 가공, 포장, 뭐 분비, 그죠? 뭐 분비, 저장 이렇게 기억하면 돼. 문제 없지? 됐습니다. 이제 삼 번에 사 번이 리보솜. 자, 리보솜 여기 있네. 그죠? 단백질 합성하죠? 그죠? 됐어? 볼까요? 인지질 이중층으로 쌓여 있으며 유전 정보에 따라 단백질 합성. 자, 여기까지 맞는데, 자, 이거 틀렸지. 이거 틀렸어요. 답은 삼 번 틀린 거야. 왜냐면 리보솜은요, 막이 없습니다. 막이 없어요. 막이 없는 거 대표 두 개. 누구? 인하고 리보솜이 막이 없죠.
막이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거야. 즉, 막 하나, 단일막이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거야. 그러면 막이 두 개야. 이중막이라 그러면 이런 게 두 개 있는 거고, 막이 없다 그러면요, 이거 없는 건 거야. 그죠? 즉 리보솜은요, 이거 없어요. 그죠? 삼 번 틀린 겁니다. 되겠죠? 자, 사 번에 미토콘드리아. 미토콘드리아 세포호흡 에이티피 합성하죠? 볼까? 세포호흡 통해서 됐죠? 에이티피 합성하네. 정확하죠? 됐지? 됐죠? 위에 한번 그림도 볼까? 그죠? 우리 그림도 봐야겠다. 그죠? 아까 사 번 리보솜 여기 있었고요. 됐죠? 그러면 오 번에 미토콘드리아 여기 있다. 그죠? 문제 없지? 계속 확인. 자, 마지막에 칠 번에 액포. 자, 액포 셈이 중심 액포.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, 여기. 그죠? 여기 있지, 그지? 될까? 뭐 한다고? 노폐물 저장하고요. 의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몸 안의 농도, 어, 세포 안의 농도, 어, 삼투압, 어, 다른 말로 농도라 그래. 요런 유지 기능이 있습니다. 정확하죠? 될까? 문제 없습니다. 자, 따라서 한영외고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. 자, 지금 선생님 프린트는 십팔 번이라고 했는데 작년 학교 시험은 십오 번이었어요. 선생님이 십오 번으로 정정을 합니다. 이공이공 한영외고 일 학기 중간고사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요, 삼 번이 틀린 겁니다.